밝게 웃는 실버세대, 챙겨보는 실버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귀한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의 첫 일출 영상을 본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십여일이 지나고 곧 설을 맞이합니다. 정초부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는 것 같으니 아마도 올해는 정신없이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요즘 유행하는 독감 잘 피하시고 관리 잘 하셔서 올해의 시작을 누구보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절에는 보통 그간 떨어져 지내던 가족들이 모이기 마련이고, 가족들이 모이면 이런저런 근황도 주고받고 또 설이니까 어느 때보다 덕담도 아낌없이 서로 주고받습니다. 설을 맞이해서 우리 가족의 관계가 어떤지 한번 객관적으로 측정해 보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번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그냥 지나치기 아까운 저희 어릴 적 사회 교과서인가 맨 앞 페이지에 항상 나오던 용두암을 배경으로 촬영된 지난 주말의 제주 바닷소리와 바람소리를 설맞이 특별 영상으로 끼워 넣어봤습니다. 한번 꼭 들어보시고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테스트 해보실 것은 바로 우리 가족관계가 어떠한가 하는 내용입니다. 영화 기생충 속의 그 가족들, 참 다이내믹하죠. 몰랐던 가족의 모습도 위기 상황에서 툭툭 튀어나오고 말이죠. 흔히 부부 사이는 아무도 몰라 하는 것처럼 가족 구성원 사이에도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통은 우리 가족관계가 지금 뭐 좋지? 요즘 조금 그런가? 거참 요즘은 좀 별론 것 같아. 뭐 이렇게 대강 말씀하시죠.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양옥경 교수 연구팀이 가족 건강 및 가족 기능에 대한 기존의 다양한 척도들을 참고하고 다수의 전문가들과 더불어서 이천일 년에 개발한 가족관계 척도를 소개합니다. 다른 테스트에 비해서 문항이 매우 간결하고 또 측정이 용이해서 사회복지 및 가족복지와 관련된 일선 현장에서 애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테스트의 신뢰도나 타당도 역시 매우 높습니다. 이 테스트를 통해 여러분들 가족 구성원들이 갖는 가족에 대한 정서적 친밀감, 인정적 책임감, 그리고 수용적 존중감 등이 확인될 것입니다. 질문의 마지막에 제공되는 설문용지를 반드시 이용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체크한 칸의 동그라미 속 숫자를 모두 더하시면 됩니다. 높으면 높을수록 가족관계가 좋은 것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총 스물네 문항이고 오 점 척도니까 최대치는 백이십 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테스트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테스트의 타당도 검증 연구에서는 이십 대에서 칠십 대의 기혼 남녀들을 대상으로 측정했기 때문에 일반 성인이 이 설문지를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총점 내보셨나요? 합산된 숫자가 어떤 절대적인 의미를 갖는다기보다는 총점 대비 어느 정도인지 확인되는 점수를 통해서 우리 가족의 관계가 좀 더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하겠구나, 혹은 우리는 이미 충분한 관심과 배려를 나누고 있는 상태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설 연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이용하실 수 있는 김포공항 국내선 내의 숨은 커피 맛집을 촬영해서 공유할 예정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말이죠. 제가 그 커피집을 좋아하는 이유는 좀 특별한데요. 이 커피의 맛도 맛이지만 저희 챙실티비에서 항상 강조하면서 말씀드리는 기성세대와 어린 세대의 벽이 허물어진 경험을 한 곳이라서 그렇습니다. 그에 얽힌 음, 재미있는 그 자세한 얘기는 설날 전쯤에 여러분들께 선보이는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설을 맞이해서 이번 주도 모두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즐겁게 설 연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듯이 휴대폰이나 컴퓨터의 볼륨을 좀 더 올리시고 아름다운 제주의 생명력 그득한 바람소리와 물소리를 지금 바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챙기는 챙겨보는 실버티비, 오늘은 가족티비입니다.
รวดเร็วไม่ ไม่ได้ถ่ายหินเลยท้อง
바다가 있어.